이게 이렇게 해갖고 집에서 씁쓸하면서도 먹으면 아주 맛있어요. 씁쓸한 맛에 밥맛이 돌아와요.
안녕하세요. 수산시장 딸내입니다. 오늘 감태 무치는 방법을 영상으로 찍어서 보여드리겠습니다. 준비한 감태는 일 킬로그램고요. 이거는 완전 부드러운 찰감태는 아닌데 저희가 이제 손님들께 드리고 조금 남은 거 어떻게 무치는지 보여드리려고 가져왔습니다. 옆에서 파를 송송송 썰고 있어요.
감태는 마늘을 안 넣습니다. 쪽파를 이렇게 송송 씁니다. 쪽파를 이렇게 깨를 많이 넣습니다.
마- 깨를 이렇게 많이 넣어요?
네, 보기도 좋고 맛도 좋고. 쪽파, 깨, 참기름.
참기름 얼만큼 숟가락으로 보여줘.
자, 그냥 저는 대충 합니다. 이렇게 맛있게 대충 이렇게.
<laughs> 손맛이야?
<laughs> 손맛입니다.
<laughs>
<laughs> 원래 옛날부터 엄마의 손맛이라겠습니다. 그 다음에 여기 참치액젓. 참치액젓입니다. 근데 원래 참치액젓, 멸치액젓 넣으면 좋은데 참치액젓을 넣으신데 멸치액젓이 떨어져서 이렇게 넣고, 그 다음에 소금간 좀 더 하겠습니다.
맛을 보면서 간을 맞추면 되는 거지.
예썰 그렇습니다. 그 다음에 이렇게 무치면 됩니다.
이제 무치면 돼?
이렇게, 이렇게, 이렇게. 음, 고소한 냄새 많이 나네.
천천히 비벼.
음.
어.
감태는 씻으면 안 돼요. 감태는 나올 때 바다에서 깔끔하게 씻고 나와서 감태는 안 씻고, 감태하고 비슷한 매생이가 있는데 매생이는 깍깍 씻어야 되고요. 음. 자, 이렇게 봅시다. 음, 약간 싱거워.
약간 싱거워.
음.
소금을 이렇게 많이.
간을 보시면서 무치면 됩니다. 음. 간을 감태 한 동으로 사셔갖고 봉지봉지 담아서 냉동실에 얼려가지고 여름에 하나씩 꺼내서 밥 반찬 없을 때 또 시원하게 뭐 먹고 싶을 때 이거 무쳐서 같이 드시면 시원하니 맛있어요. 가끔 가면 식당에들 많이 나오시죠. 이렇게 이렇게 해서. 근데 밥맛이 없을 때 물 몰아서 이렇게 드셔도 진짜 맛있어요. 음. 음. 음, 맛있어. 음.